국내 교육 중에 가장 기억에 남았던 일과 파견 중에 걱정되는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?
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저희 팀원들 처음 만났을 때 가장 기억에 남고요. 그냥 이제 정말 사 개월 동안 함께 가족처럼 최선 결과물들을 같이 만들어낸 팀원들이기 때문에 그냥 그 만났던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걱정되는 점이라 하면은 음, 사실 환경이나 이제 국가의 그런 자연 환경이나 저에게 닥칠 그런 일, 업무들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것도 지혜롭게 잘 어떻게 해결해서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료를 하셨는데 수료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저희 팔 박 구 일 동안 새로운 팀원들과 만나서 여러 가지 계획도 짜고 그다음에 파견을 위한 여러 가지 교육도 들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유익했고 팀원들과 같이 친해지는 시간도 가질 수 있어서 굉장히 보람차고 또 행복한 기억이었습니다.
어, 파견 되신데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저희가 아무래도 셋 다 기파견장이다 보니까 음, 사람들이 기대하는 바도 클 것 같고, 그리고 아무래도 각자 한 경험이 다르다 보니까 의견 충돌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 부분에 대비하기 위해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누고 좀 더 이렇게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으로 임해야겠다라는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.